여러분, 생각게임TV 이야기로 푸는 수학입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clears throat> 목이 좀 쉬었네요. <clears throat> 23번 문제 재밌게 풀어보셨죠? 그리고 24번 해보니까 너무 쉽지 않으세요? 그 24번 문제도 역시 그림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먼저 문제를 가겠습니다. 자, 문제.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9cm가 짧은 직사각형. 그러면 가로가 짧으니까 이렇게 세로가 이렇게 길겠죠? 그런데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82cm. 이럴 때 세로의 길이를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번처럼 그림을 그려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풀이 들어갑니다. 자, 문제 풀이 갈게요. 자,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9cm가 짧대요. 그러면 결국 다른 말로 하면 세로의 길이가 9cm 더 길다는 얘기죠. 그러면 가로의 길이랑 세로 길이가 이렇게 똑같아. 일단 똑같아야 되죠. 왜냐면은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9cm가 짧아야 되니까. 자, 저번처럼 빨간색으로 할까요? 빨간색으로 9cm. 9cm가 좀 작은가? 9cm가 세로가 더 길어요. 자, 이런 직사각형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게 이제 세로의 길이가 더 긴 거예요. 9cm가. 자, 그런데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몇 cm였죠? 82cm. 그런데 이 문제는 어떻게 풀죠, 우리가? 요게 반을 딱 잘라서 한쪽 면만 보는 거예요. 한쪽 면만. 자, 요 한쪽 가로와 세로의 길이의 합은 몇이죠? 둘레의 길이를 반으로 나누면 돼요. 둘레의 길이를 반으로 나눠서 나누면 41. 그죠? 자, 여기랑 여기를 더한 게 41이에요. 어? 그런데 보세요. 가로랑 요 세로의 길이 여기 요만큼은 길이가 같죠? 그러면 41에서 요 9cm 요것만 빼버리면, 빼면 얼마예요 일단? 32cm. 요 길이 두 개를 합한 게 바로 32cm네요. 그러면 뭐야? 같은 길이니까 32를 나누기 2를 해요. 그러면 16. 자, 요거는 16, 16이에요. 맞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요 세로의 길이를 구하는 거였어요. 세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 자, 그러면 여기 구한 16cm와 더 긴 9cm를 더하면 바로 세로의 길이 25cm가 나오네요. 이렇게 쉬운 직사각형 길이를 구하는 방법. 생각게임TV 이야기 수학, 이야기로 푸는 수학이 아니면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표방하는 게 뭐였죠? 사고력과 상상력을 길러서 머리가 바로 좋아지는 수학이잖아요. 여러분, 머리가 정말 좋아지고 싶다! 저도 이제 지금 벌써 24번째 문제, 오, 머리 진짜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머리가 좋아지고 싶다면 1번부터 차근차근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자, 다음 문제 25번이에요. 자, 25번은 숫자 더하기 문제거든요. 문제를 먼저 볼게요. 자, 10의 자리 숫자가 3인 두 자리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림으로 그려야 되나? <laughs> 어쨌든 요 10의 자리 숫자 요게 3, 3이고 이거 뭔지 몰라. 근데 이 두 개로 이렇게 바꿨어. 그럼 여기가 이제 3이 됐겠죠? 그랬더니 바꾼 수가 처음 수보다 27이나 커졌어요. 27이나 커졌어요. 그러면 처음 수는 무엇일까요가 문제거든요. 근데 요거는 어떻게 풀면 되나 봤더니 우리가 그 더하기 빼기 할 때 이렇게 가로로 더하기 빼기를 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세로로 더하기 빼기도 하잖아요. 요 방법을 쓰면은 문제가 바로 나와요. 여기 그리고 이렇게 하나 힌트를 드릴게요. 첫 10의 자리 숫자가 3이라고 했잖아요. 10의 자리 숫자가 3이고 그 다음에 1의 자리 숫자는 뭔지 몰라. 네모로 할게요. 그런데 두 자리 이 숫자를 앞뒤를 바꿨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나중수가 27이 커졌다를 계산해보면 바로 나와요. 바로. 아, 너무 힌트를 많이 드린 것 같아. 어쨌든 힌트를 줘야 또 여러분이 풀맛이 생기니까 힌트는 여기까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문제는 다음 주에, 아니, 맨날 다음 주에, 다음 시간에 풀어드릴게요. 자, 생각게임TV 이야기로 푸는 수학. 안녕!